아, 이거 뭐 강의냐고요? 아, 강의가 아니라 이제 저기 본 강의는 다 끝났고, 이제 강의 끝나고 이제 저기 뭐 저기 그 뭐 이거 뭐라냐, 뭐 속풀이? 속풀이 <laughs> 속에 있는 거 한번 푸는 뭐 그 시간? 뭐 그것도 아니네 뭐. 이미 속풀이 다 했네. 지금 뭐 하냐고요? 지금 제가 있던 자료를 이제 총 정리를 해요. 이제부터는 사진 찍으러 이제 거의 이제 못 다닐 것 같아요. 왜? 돈이 없어. <laughs> 지금 빚만 있어. 지금 모라토리움이야. 아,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아이씨. 제가 지금 원래 저기 1금융, 아, 저기 농협 쪽인가? 1금융권인가? 농협중앙 1금융권에 있던 저걸 갖다가 지금 담보 논으로 땅 담보대출 1200평짜리를 갖다가 원래 5천인데 이게를 추가 대출을 하게 해서 새마을금고, 새만금 새마을금고에다가 8천만 원을 추가, 아니, 추가는 그러니까 5천에서 해가지고 3천만 원 추가해서 이 3천만 원을 지금 추가해가지고 지금 그거로 지금 이게 지금 시장 조사하고 지금 돈을 많이 써가지고 지금 이게 지금 아껴 써야 돼. 이제 없어 돈이. 내가 그지예요, 그지. 빚밖에 없어요. 빚이 지금 한 1억이 좀 넘나? 한 1억 3천 정도 돼요, 빚이. 아, 빚밖에 없어 내가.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제가 컨텐츠를 이제 이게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컨텐츠 촬영 못하고 이 집에서, 이건 돈이 안 들잖아. <laughs> 돌아다니면 일단 요즘 기름값이, 아우, 제 로디가, 우리 로디가 기름을 겁나 먹어요. 지금 10년이 넘은 차인데, 하여튼 이거 내가 이제 요즘 기름값 무서워서 이제 아예 돌아다니를 못해요. 그래서 거의 컨텐츠 이 동영상을 거의 집에서 제가 이제 이렇게 촬영을 할 거예요. 이제 앞으로는 이제 저기 돈이 안 들어가는 방향으로 컨텐츠를 촬영을 할 거예요, 최대한. 그리고 요즘 이제 주가가 거의 이제 급락을 하죠. 요걸 갖다가 어떻게 저기 이제 이거 시장 분석을 하기 때문에 거의 집에 있기 때문에 컨텐츠도 제가 꼭 올려야겠다고 판단된 게 아니면 제가 컨텐츠를 어지간하면 제가 안 올려요. 잠깐만, 이게 MV 지금 자료를 제가 마지막 자료예요. 사진을 제가 한 저기 10만 장 넘게 찍은 걸 알고 있어요. 그 예전에 올린 것까지 다 합치면, 예전에는 제가 자료를 쟁여놓지 않았는데 이게 그냥 올리고 말고 올리고 하는데 거의 한 10만 장 정도 찍었나? 그래요. 제 입장 표명이에요. 이제부터 거의 제가 돈이 드는, 일단 밖에는 안 돌아다녀.
지금 자료를 정리를 한번 하려고 하는데, 하여튼 그래요. 제 좀 입장이 그렇습니다. 지금 완전히 빚쟁이에요. 그냥 모라토리움 돼서. 이게 교인들 중에 저 같은 분들이 많아요. 그래 천신들이 왜 그냥 일종의 꼬뚜아시처럼 이게 끌고 가려고 해. <laughs> 그러면 얘가 돈이 있으면 안 끌려가. 그러니까 저건데 내가 욕을 겁나게 했어. 야, 이 새끼들아, 그러면 저기 생활비하고 좀 그 정도는 해주고 해야지. 매번 거짓말만 해 그냥. 뭐 이거 하면 뭐 줄게, 이건 뭐 줄게. 그래가지고 한 거짓말 한 게 양치기 소년이 3번 거짓말하면 양치기 소년이잖아요. 얘네들 한 30번 했어. <laughs> 30번 양치기 소년을 했어. 아무리 못해도. 근데 왜 제가 하냐? 이거 꼭 돈이 아니더라도 이건 제가 죽기 전에 이건 내가 해놓고 가야 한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제가 계속 이게 재정 상태가 안 좋더라도 그냥 천신들한테 속는 척 하면, 그냥 속아주는 척 하면서 계속 이걸 해왔던 거예요, 그냥. 근데 좀 씁쓸하네요. 다른 거 뭐 다른 이유도 있긴 있는데 그냥 그거는 좀 여기서 좀 밝히기가 좀 거시기 하고, 나중에 때가 되면 그거는 이제 밝히겠죠. 아직은 때가 아니다. 어쩌 울어요? 지금 자료를 제가 올리고 있어요. 컵이 바뀌었다고? 이걸 이제 눈치채셨어요? 아, 원래 눈치챘는데 이제 얘기하는 거라고요? 아, 네. 컵이 예전에 컵이 제 공짜 컵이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이게 저기 돈을 들여서 샀어요. 다이소 가가지고. 이거 <laughs> 보이시나요? 이거 <laughs> 3,000원. 앞으로 왜 이 얘기를, 왜 이런 걸 하냐면, 앞으로 지금 경기 침체가 지금 바로 지금 다 지금 되고 주가가 떨어지고 부동산 값이 지금 하락을 하죠. 그럼 앞으로 소비 경제가 굉장히 위축이 될 거예요. 소비 경제가 위축이 되면 기업들은 기본적으로 채용을 꺼려할 수밖에 없어요. 왜? 아니, 물건이 팔리고 뭐 돈이 벌 일이 있어야 채용을 하지. 이게 도미노 효과예요. 좀 약간 경제적인 관점에서 이걸 설명을 해야 하는데 이러다 또 경제로 이렇게 넘어가네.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떠냐? 지금 코스피가 지금 2200을 무너졌죠. 지금 얼마, 잠깐만, 코스피가 얼마인가? 오늘이 참고 다시 얘기지만 날짜가 중요해요. 서기 2022년 9월 29일 목요일, 지금 오후 5시 13분을 기점으로 지금 강화하는 거예요. 지금 코스피가 오늘 장 마감한 게 지금 2170이네요. 보여달라고요. 팩트를 나중에 또 이게 제가 보면 팩트를 보여야죠. 2170 맞죠? 더 가까이 가까이 보시나요? 보신다고요? 2170이에요 오늘. 지금 3300까지 갔던 게 저거예요. 지금 이게 52주 최고가가 3060이에요. 이게 이거 보시나요? 보여달라고요? 잠깐만, 자, 요거로 보여드릴게요. 제 태블릿 빼시러. 자, 52주면 지금 1년이 52주예요. 1년 동안에 최고 높았던 게 3000이에요. 3300까지는 갔지만 1년 동안에 제일 높았던 게 3060이었고, 현재 2151까지, 2170까지 떨어졌어요. 그렇죠. 그러면 지금 관점에서 그럼 투자를 해야 하나요? 예전에 제가 주식 강의를 했는데 모든 참고적으로 얘기하지만 모든 그 주식에 대한 그 투자에 대한 책임은 여러분들한테 있습니다. 손실을 나든 수익을 내든. 제가 예전에 저기 뭐냐 주식에 대해서 잘 모르신 분들은 그냥 시총가 10조 원에 외국인 지분, 저기 외국인이 지분한 저기 그 지분율이 20%가 넘고 그 떨어질 때만 사고 올라가면 사지 말라고 제가 이게 세 가지 원칙으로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그러면 이게 계속 이게 좀 어느 정도 한 이게 5년 정도만 그게 그냥 그대로 있으면 나중에 다 저기 이게 다 수익이 나 있어요, 계좌들이. 그 대신 이게 그렇게 큰 수익은 안 나 있어요. 한 저기 제가 봤을 때는 사람마다 틀리겠지만 그게 하는 게 포트폴리오를 만약에 그걸 전체적으로 하면 그 한 60%, 50%, 50% 정도는 수익이 날 거예요. 시세에서만. 그리고 그 주식들이 다 배당 대부분의 이 두 가지 요건을 저기 충족하는 게 시총가 10조 원에 그 저기 뭐냐 외국인 지분율이 20%가 넘는 데서는 대부분 배당금을 줘요. 그러면 꼭 이게 시세 차익만 아니라 매해마다 배당금이 들어오니까 또 수익이 있으니까 괜찮잖아요. 배당을 좀 이렇게 관점으로 보시고 접근하시는 걸 좋아요.
그 5년 후에는 다 지금 사신 것들이 다 이렇게 수익이 다 나 있는 상태에 있을 거예요. 이 시세가. 그리고 이게 배당금도 수익이잖아요. 제 관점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기를 원하냐면, 지금 그렇게 주식에 대해 주자를 모르는 분들 있잖아요. 그럼 매년마다 배당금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배당금이 예를 들어서 1억을 내가 저기 했어. 묶어놔서 1억을 주식을 투자했어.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이라 할까요? 그냥 1,000만 원을 주식을 투자했어. 1,000만 원 너무 적나? 그럼 얼마가 적나? 그냥 5천? 오케이. 좀 보통 사람들이 5천까지 많이 하는가 보더라고요. 이게 1억은 좀 높고 5천, 오케이. 5천을 투자했어. 주식에다가. 근데 5천의 배당금이 내가 투자한 금액의 저기 그 비례 금액을 기준해서 5천을 투자했는데 5천의 배당금이 예를 들어서 한 5%만 된다고 가정해요. 그럼 어떤 느낌인지 알죠? 5% 넘는 지금 배당 성향이 5% 넘는 회사들이 지금 널렸어요. 시총가 10조 원 넘고 저기 이게 외국인 이게 시총가 10조 원이 넘고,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더 드는 거예요. 시총가 10조 원이 넘는 회사 중에서 외국인 지분율이 20%가 넘고 배당 성향이 높은 회사. 배당 성향이 정확히 나가자면 여러분 되게 대출 금리보다 높은 회사. 대출 금리가 요즘 제가 새마을 금고가 갔는데 제가 계좌가 3개예요. 다 틀려요. 고정금리로 박아놓은 거는 3%대인데 지금 요즘 제가 새마을 금고에서 지금 이거 8천만 원 줬는데 지금 제가 지금 어저께까지만 해도 4.9%로 썼는데 문자가 어저께 왔더라고요. 이제 오늘부터 이제 적용되는 이자가 5.78%인가 5.7%가 된다고. 거의 0% 가까이 되죠. 그럼 어떻게 되냐요? 여러분들이 지금 성향이 다 틀려요. 대출, 그 신용도에 따라 틀리고, 그럼 여러분들이 대출을 받을 때 대출 이자율보다 높은 배당 성향을 가진 회사를 투자하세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계좌가 3개예요. 자, 어디다 기준을 만약에 제가 3%대, 여기서 3.6%짜리 계좌가 있다고 가정해요. 3.6%짜리 계좌가 저기 저기 뭐냐, 대출 계좌가 있어. 대출금을 대. 이자 3.6%. 그러면 3.6%보다 배당 성향이 높은 주식을 투자하면 돼요. 근데 내가 지금 새마을 것처럼 저처럼 6%, 저기 6%짜리 저기 그 대출을 받아. 그러면 6%보다 높은 배당 성향의 회사들 투자하면 돼요.
이게 사람마다 틀리죠. 그럼 아무래도 이게 자기가 고정금리로 이렇게 3%대로 적은 금리로 쓰는 사람들은, 대출금리가 있는 사람들은 선택할 수 있는 폭이 굉장히 넓겠죠. 아무래도 6%대 넘는 회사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이 세 가지 이게 충족을 하는 회사들 중에 보통 이게 좀 하여튼 그럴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런 회사들이 있으면 그걸 한번 찾아보세요. 자, 이게 여러분들이 주식을 모르는 분을 되게 자체적으로 valuation 하는 방법이에요. 이게 배당률로 valuation 하는 방법이 있어요. 내가 대출받은 저기 돈보다 배당 성향, 배당률이 더 높아. 그러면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잘못 투자했다 나중에 배당, 이렇게 돼요. 그래서 제가 시총가 10조 원이라는 얘기를 한 이유가 그거예요. 이 시총가가 낮은 회사들이 배당금 많이 주고, 이게 작전으로 먹태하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회사 조심해야 돼요. 뭐다지? 하여튼 그래요. 요즘 뭐 어떤 식으로 그러면 우리가 그러면 어떤 식으로 관점으로 저렇게 투자를 하냐고 그렇게 물어보신다면 사람마다 틀려요. 그거는. 근데 주식의 고수인 분들은 제 강의 안 들으셔도 돼요. 여러분들 하던 식으로 하고, 만약 여기서 좀 도움이 되는 데 부분만 갖다가 여러분들의 그 방법에다가 이걸 좀 접목을 하시는 걸 해요. 근데 굉장히 나쁜 습관이 박힌 분들이 이게 많아서 그런 분들은 진짜로 이 포트폴리오 제가 싹 이거를 바꿔주기 위해 지금 갈아엎으신 사람, 우리 큰명이 좀 그런데, 우리 큰명 내가 진짜 포트폴리오를 다 갈아엎고 싶어. 저거 손실나고 뻔히 눈에 보이는데, 어이, 씨. 하여튼 그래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냥 아유, 좀 약간 좀 넋두리를 좀 했는데, 그래요. 그런 분들이 많아서 그런 분들은 제 거 어정쩡하게 해가지고 손실 보고 저한테 와가지고 뭐 너 때문에 그래 이게 그러시면 안 돼요. 저는 이게 조건 몇 개 딱 이렇게 확실히 딱 틀을 해줬어요. 그 틀을 지키지, 내가 제가 제시한 원칙을 지키지 않고 저한테 와가지고 나중에 따지시면 안 돼요. 근데 가끔가다 그런 분들 있어요. 유튜브들 보니까 그런 분들 많다고 하더라고. 이게 저기 니 유튜브 보고 투자했는데 줬다 씨발 나중에 다 까먹었잖아 하면서 막 멱살 잡으러 <laughs> 온다고 하더라고. 너 때문에 하면서 칼 들고 들어오나? 하여튼 막 멱살 잡으러 온다고 하더라고. 이게 그런 이게 그러면 안 돼요. 이게 지금 유튜브 중에 좀 나쁜 유튜브 많아요. 이게 작전 방송 애들 많아요. 여러분들 돈을 빼드는 게서 그것도 통찰할 줄 알아야 돼. 이게 좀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최종적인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는 거예요, 이게. 근데 나쁜 투자 습관이 박힌 사람들은 아유, 제가 아무리 설명을 해줘도 안 바뀌어요. 그분들은. 그럼 어떻게 하냐? 역사는 반복돼요. 아, 예전에 깡통 차던 그 습관 못 가요. 지금 깡통 찬 분들 겁나게 많이 들었다고요? 아, 저 때문에 감사합니다. <laughs> 제 강의를 들으면 깡통은 최소한 저기 모면해요. 호구는 이 주식시장에서 최소한 호구는 안 돼요. 제 강의를 듣고 이게 투자에 접목을 하시면 최소한 이게 큰 돈은 이게 돈은 못 벌어도 이제 큰 돈은 못 벌어도 호구는 안 돼요. 아니 큰 돈 버는 거 가르쳐 주세요. 왜 그런 건 공개 안 하세요? 그걸 가르쳐 주잖아요. 제가 예전에 말했지만 정보의 생명 중에서 최고 중요한 게 뭐냐면 희소성이에요. 그 알찐 정보나 어떻게 보면 분석하는 방법이 또 있어요. 그 정보를 통해서. 그게 대중화돼서 개나 거나 다 알잖아요. 그럼 그때부터는 그게 저기 가치성이 없어져요. 저기 이미 제가 너무 많은 거를 <laughs> 제가 제 천기 누설급 제 엑기스 내가 만들어낸 저기 투자 기법을 겁나게 제가 오픈을 많이 했어요. 이게 원래 천신기에 있던 저기 방법이에요. 이게 자본주의 막바지의 주식시장에서 하는 방법. 그리고 여러 번에 또 그 월가 귀신들이나 이병철 회장뿐만 아니라 뭐 저기 그 멍둥 예주 귀신들이 와가지고 다 그거를 가르쳐 줬기 때문에 저는 이걸 잘 알아요. 나중에 제 거 보고 무슨 야, 저 사람 저걸 어떻게 알지? 뭐 내부자 아닌가 하고 하는 분도 있을 거야. 저 내부자 한 적 없어요. <laughs> 거기 가서 만약에 관계자도 아니고 내부자도 아니에요. <coughs> 아유, 저 하리 <coughs> 저 양반 저거 어떻게 저 내부자 아니하고 저 어떻게 고소하려고 이렇게 하는 분들 계실 거야. 저기 은혜를 원수로 갚는 사람도 있어요, 세상에는. 이런 걸 가르쳤는데 은혜를 원수로 갚는 사람들 겁나 많아. 미리 말할게요. 소송 걸지 마요. 저 <laughs> 내부자 아니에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이거 되게 오래 걸린다. 아, 중요한 거는 이번 시점에서 어떤 관점으로 그러면 우리는 저기 이게 해야 하냐고요? 이게 제가 사람마다 그 입장이 틀리기 때문에, 이게 제가 좀 보여드릴 텐데, 제 이게 자료예요. 이게 뭔 자료냐고요? 인때까지 거시기한 자료. 거시기가 뭐냐고요? 인때까지 그 뭐냐, 이미지하고 영상을 수집한 거 자료를 여기다 다 이게 해놓은 거예요. 아이고.
지금 그걸 갖다가 외장형 하드에다가 가끔가다 한 번씩 저장을 해자거든요. 나중에 이게 날아가면 이제 또 저니까. 옛날 거는 제가 저장 남고 유튜브나 저기 카페에다가 사진이나 저기 동영상 유튜브에다 올리면 다 지워버렸어요. 옛날 자료는 없는데 한 저기 올해부터 이제 그걸 기록해서 이제 하기로 했어요. 이제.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어떻게 투자 전략을 그거를 지금 원하시는구나. 막 댓글이 겁나게 달리네. 아씨 나중에 이게 검은 머리 짐승 아니야. <laughs> 나중에 제 몇 살 잡으러 오는 분들 아니야. 꼭 저런 분들이 막 저기, 뭐 저기 난 천기 누설급으로 감사하면 몰라. 천기 누설급에 이런 강의를 해주면 감사하다고 이렇게 하는데 막 짜증을 내면서 더 달라고 막 하면서 좀 그런 분들 보지 마세요. 나중에 이게 지 꼴린 대로 투자 잘못했다가 나중에 내 멱살 잡으러 올 양반들이야. 아, 왜 그래? 나 이게 딱 보면 알아. 이게 사람 보면. 내 사람은 내가 잘 보거든. 저런 분들은 좀 제 강의를 안 들었으면 좋겠는데. 아, 이걸 회원제로 해야 할란가 봐요, 이제. <laughs> 아무나 못 보게. 아, 이거 뭐, 별 그지 같은 거 띄워가지고 뭐, 저기 뭐 내부자니까 고소를 하네, 뭐, 아, 댓글이 달리더라고요. 제 저기 유튜브 보니까. 너 뭐냐? 하면서 너 고소 아깝다. 너 내부자, 뭐 그러니까. 너 작전, 너 저기 뭐냐, 우두머리지? 뭐 그런 애들도 있고. 다 삭제했어요. <laughs> 유튜브 여기 보니까 댓글들이 달려. 아, 뭐 이상한 뭐 그 소송 안에 막 욕하는 댓글이 겁나 많아. 보지 마, 좀 보지 마세요. 그런 분들 다 누가 하냐? 작전 애들이 다 해요. 왜 자기 작전 지금 해먹어야 하는데 내가 다 까발리니까 그 지금 금융사기범들이 지금 다 크레임 걸어요. 지금 금융사기범들이 지금 나한테 지금 뭐냐, 저기 <laughs> 뭐냐, 소송 건에 만에 막 댓글에다가 막 저기 뭐냐 협박을 겁나게 해. 아, 에이씨, 근데 뭐 좋은 일하면 뭐해. 씨발 맨날 욕만 먹고, 씨. 나만 가난해지고 이거 좀 또, 씨. 근데 욕이 안 나올 수가 없어. 아, 씨. 하지만 대한민국의 그 대부분의 그 주린이, 저기 앞으로 이제 금융사기 좀 당하지 말라고. 지금 금융사기범들이 이제 댓글을 겁나게 써요. 유튜브 밑에다가. 봐요, 저도. 막 욕이란 욕도 하고, 금융사기범 너 하고, 너 고소하네, 너 죽여버리네, 뭐 칼 들고 쫓아오네. 별의별 인간들이 많아. 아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앞으로 제가 주식 강의를, 이거를 저도 이제 먹고 살아야 하잖아요. 지금 이걸 유료로 혼자 이거를 지금 해야 하나. 그렇다고 해서 뭐 이거 제 조회수로 보는 사람도 없고 참 거시기 해요, 제 입장에. 자, 그렇습니다. 오늘은. 아유. 중요한 거는 이제 저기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냐, 안 가르쳐 줄 거예요. 더 이상 이제 물어보지 마세요. 이제 여러분들이 좀 직접 이 정도 가르쳐 줬으면 여러분들이 직접 분석하고 통찰을 하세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정도 가르치면 제가 겁나게 많이 오픈을 했어요. 더 이상 좀 뭐 이렇게 꼭 이게 좀 이게 하지 마세요. 이제 저도 제 저기 뭐냐 그 제 엑기스 제 그 저기 뭐냐 분석 방법이나 이런 것들 다 이제 오픈을 겁나게 해가지고 내가 먹고 살 게 없어 <laughs> 지금. 내가 먹을 게 없어. 요즘 개인 투자지 똑똑해가지고 내가 먹을 게 없어졌어 지금. 해먹을 게. 아, 그래서 지금 이게 좀 약간 이게 좀 이게 강의에 좀 퀄리티를 수위 조절을 이제 앞으로 좀 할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기 뭐냐 이게 저 고소한다고 뭐 그런 분들 저기 보지 좀 마세요. 좀 그런 분들 멱살 잡으러 이게 너 찾아가지고 가만 안 두겠다 이제 그런 애들 좀 보지 좀 마세요. 아, 진짜 왜 그러세요? 아, 진짜. 아, 별의별 인간 이상한 인간들이 많아. 하여튼 그렇습니다. 네. 자, 오늘은 여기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